아, 똥스판이고요. 오늘 스타듀밸리 할 겁니다. 사실 근데 스타듀밸리를 왜 골랐냐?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그 힐링을 하고 싶은데 스타듀밸리 노래가 너무 듣고 싶은 거예요. 빠, 빠 하면서 막, 막, 저 하면서 그, 막 갑자기 커지는 와. 그, 그 부분 뭔지 아시죠? 예. 차라리 그걸 틀 바에 그냥 스타듀밸리 하면서 진짜 진정한 힐링을 해보자. 일단 그 들어가서 농장은 미리 만들었거든요. 아직 뭐 아무것도 손도 안 대고 농장 만들고 캐릭터 만들고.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이, 그 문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지. 어, 좋아요. 이거지, 이거지. 자, 문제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그 마음에 드는 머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렇게 됐어요. 네. 아, 나도 대머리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어? 어쩔 수 없었어요. 이, 왜냐면 내가 흰머리를 봤어. 흰머리를 봤는데 막 할머니가 할머니 같은 거야. 그래서 이제 아, 심지어 머리도 막 이상한 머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었어요. 어쩔 수 없이 한 거예요.
왜 사이타마가 귀농을 했나요?
대체 왜 마음에 드는 머리 없으면 대머리가 되는 거임?
<laughs> 사, 사이타 <laughs> 사이타마 아니고요. 린입니다. 예. 그리고 옷은 보다시피 귀여운 세라복입니다. 아, 사이타마가 세라복을 입을 리가 없잖아요. 사이타마 아닙니다. 예. It's me.
진짜 다라이 쉽지 않네.
왜요? 아니 얼굴 왜? 아니 제 얼굴에서 대머리밖에 없어요. 얼굴은 별 다른 거 없는데? 대머리인 거밖에 없어요. 어, 굉장히 억울합니다 지금.
근데 대머리가 최선이었나요?
네, 진짜로. 나머지 머리가 못생겼거든요.
스타듀밸리는 너무 정상적인 머리 스타일만 있길래 누가 좋아할 리가 없지.
아니, 아니에요. 정상적인 머리 스타일이었으면 제가 했겠어. 근데 안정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대머리를 했습니다. 예. 저도 이쁜 머리 하고 싶었어요. 예? 나 지금 이쁜 옷 입었잖아. 이쁜 옷 입은 거 뭐다? 이쁜 머리 하고 싶었다. 근데? 어라? 머리가 안 이쁘네? 어쩔 수 없었다.